장경태 의원이 감사원이 택시비로 수억을 쓴 이유를 묻자 터무니없는 답변을 내놨는데요.
택시비 오억 이상의 택시비로 논란이 되었었는데 업무 추진비 등의 세부 집행 내역도 필요하다고 보고요. 위원회 의결로 자료 제출 요구를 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감사원 사무총장님,
예.
지난번에 전현희 의원도 똑같은 요구를 했고 오늘 장경태 의원도 똑같이 요구를 하는데 어, 언론에도 많이 보도가 됐어요. 감사위원들은 뭐 긴급하게 감사 나가려면 자기 차 없이 택시 타고 갈 수도 있는데 어떻게 택시비가 오억씩이나 드냐. 그래서 그 자료를 제출하라 그랬더니 자료를 제출 안 해요. 안 하는 이유가 혹시 있습니까?
아, 지금 저희가 자료를 준비를 해서 제출해드릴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위원회 의결로 의결해야 제출하겠습니까? 아니면 의결하지 않아도 그냥 선선히 제출하시겠습니까?
저희들이 제출할 수 있는 자료는 제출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그러시면 저희가 위원회 의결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어, 요청한 자료를 제출하시고 혹시 미진한 게 있으면 또 추가로 요구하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는 어, 의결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원 직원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이건 모범 택시도 아니고 비행기 타고 다닌 거 아닐까요? 영상에 담기진 않았지만 이전에는 택시비가 뭐 이리 많이 나왔냐는 질문에 요금이 올라서라는 답변을 했다고 하네요. 기도 안 차죠? 감사원이 이 모양인데 감사원은 누가 감사해야 하나요? 나라 꼴이 말도 아닙니다.